은퇴자를 위한 주식투자교실입니다. 오늘은 관심 종목으로 드렸던 종목 중에 가장 오래된 세진중공업, 지난 10월 13일 드렸던 종목인데 주가를 한번 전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약 2개월 이상, 거의 한 3개월, 2개월 반 정도 이렇게 지났는데, 세진중공업은 조선업 관련주이기 때문에 조선업 전반적인 조선업 관련된 주식들의 전체적인 동향부터 살펴야 될 것 같습니다. 우선 대장주인 한화오션이 지난 12월 23일 날 12만 4,800원까지 급등했다가 다시 이렇게 하락을 하게 됐는데, 당일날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공개적으로 한화는 좋은 회사다, 그래서 미 해군 신형 호위함들을 건조하는데 협력하겠다, 이와 같이 이야기를 하면서 급등을 했다가 당일과 그 다음날 바로 급락을 하면서 다시 조정을 주는 모습을 보이겠는데, 이와 같이 트럼프 대통령이 큰 좋은 이야기를, 호재를 이와 같이 냈는데도 불구하고 하락하게 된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 솔 조선 탑3라는 ETF가 있는데, ETF만 있는 게 아니라 ETF 선물도 있습니다. 그 선물에 미결제 약정이 대량으로 발생되어 있기 때문인데, 그걸 한번 보겠습니다. 조선 탑3인데, 탑3라고 하면은 한화오션과 삼성중공업, HD현대중공업 세 개를 이야기를 하겠죠. 이와 같이 보면은 이쪽 부분인데 미결제 약정이라고 있습니다. 미결제 약정은 선물을 들고 포지션을 유지하는 건데, 롱 방향이냐 숏 방향이냐, 즉 상승에 베팅하느냐 하락에 베팅하느냐인데, 이와 같이 12월 9일날 대량의 거래대금이 발생하면서 미결제 약정이 급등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즉 이 부분에서 누군가 하락 베팅을 크게 해서 포지션을 지금 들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요 종목은 조선 3사와 관련된 종목은 12월 9일부로 해서 큰 손이 누군가가 대량으로 해서 하락 베팅을 해놨다. 그것이 3개월, 이 만기가, 선물 만기가 3개월이기 때문에 내년 3월 초까지, 그러니까 3월 두 번째 주 목요일까지 해서 누군가 하락 베팅을 크게 해놨다. 그래서 오르고 싶어도 오르지 못한다. 올랐다가 다시 누군가 눌러서 하락하게 되는 이러한 모습을 계속 보이고 있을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년 3월 초까지 조선과 관련된 주식들은 크게 재미가 없을 것이다. 이와 같이 예상이 됩니다. 여기 보시면 12월 9일이었죠. 그러니까 12월 9일 날 외국인들이 대량으로 많이 팔고 10일도 많이 팔았죠. 대량으로 많이 팔고 계속해서 이와 같이 많이 파는 모습들을 보였습니다. 12월 9일부터 12월 9일부터 굉장히 많이 팔고 있죠. 기관들도 팔고 있고, 즉 조선과 관련된 펀드를, ETF는 펀드죠. 펀드를 하방으로 크게 베팅을, 선물을 하방으로 크게 베팅을 해놨다는 겁니다. 그래서 공매도도 보면 공매도가 굉장히 많이 늘어났죠. 이때 많이 늘어났는데 최근에는 훨씬 더 많이 늘어났습니다. 100만, 1,000, 8,500만, 천만, 10만, 100만, 1000만, 억, 10억, 100억, 800억 정도 이와 같이 공매도를 지금 하고 있고, 공매도해서 하락 베팅하고 있고, 또 선물에서도 하락 베팅하고 있고, 이와 같이 하락으로 좀 베팅하고 있기 때문에 하여튼 조선과 관련된 조선업종의 관련 주식들은 이 미결제 약정이 해소되기 이전까지, 즉 하락 베팅한 포지션을 풀기 전까지는 재미가 없을 것이다. 이와 같이 예상할 수가 있습니다. 이와 같이 상승을 해도 바로 밀어내리죠. 바로 밀어붙여서 하락하게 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세진중공업도 세진중공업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에서 크게 힘을 쓰지 못하고 좋은 소식, 뉴스가 나와도 호재가 나와도 조금 상승했다 다시 눌러주고 상승했다 다시 눌러주는 모습이 이와 같이 계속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조선업과 관련된 이 주식들이 크게 폭락하거나 낙폭을 키울 그런 것은 아닙니다. 이게 슈퍼사이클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수주 물량이 좋고 내년 내후년까지도 계속해서 조선업 업황이 수익이 실적이 따라줄 것이기 때문에 큰 폭락을 가져오진 않지만은 어느 정도의 조정을 줄 것은 확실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1차 2만원 부근에서 매수해서 현재가 17,640원인데 만약에 15,000원 부근까지 같이 조정을 주게 된다면 이 부분에서 2차 매수를 해서 대응하도록 하는 게 좋겠습니다. 2차 매수가 가능한 15,000원은 이동평균선 241선에 해당하는 그 부분이 되겠습니다. 241선에 이 캔들이 맞게 되면 어느 정도 지지를 받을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241 부분에서 2차 분할 매수에 들어가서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장기간 이렇게 보유하게 돼서 이거 손절할까 같이 고민하는 사람도 있을 것 같은데, 하여튼 앞에서 보았던 이 미결제 약정 포지션 하방 배팅했던 외인과 기관들이 하방 배팅했던 이 미결제 약정이 이 빨간 선이 이와 같이 내려오면서 포지션이 풀리지 않는 이상 많이 상승하기는 어려운 상태다. 공매도도 많이 하고 있다. 조선업에 대해서는 공매도도 많고 공매도가 상당히 많죠. 공매도도 많고 하기 때문에 인내심을 가지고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 최근에 전반적으로 이제 주가를 보면 4월 달부터 해가지고 쭉 해서 11월까지 큰 대세 상승을 이루었고 이후에 행보하는 모습을 쭉 보이고 있습니다. 일단 재미가 없습니다. 이와 같이 오르고 오를 때 많은 주식이 이렇게 수익을 줘야 되는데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 같은 대형주로 해서 지수만 끌어올렸지 그 밑단에 있는 중소형 종목들은 크게 상승을 하지 못해서 수익을 많이 보지 못하는 그런 재미없는 장세가 계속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삼성과 SK 하이닉스로 주가를 끌어올렸을 경우에는 나머지 종목들은 많이 오른 종목들은 이와 같이 이제 또 하락하게 되는 그런 모습 보입니다. 그리고 반도체가 올라가면 조선과 방산 많이 올랐던 이런 같은 섹터의 종목들이 하락하게 되고, 또 나중에 조선과 방산, 2차전지 이런 종목들이 상승하게 되면 또 반도체가 하락하는 그런 모습을 보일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밑단에서부터 지금까지 코스피 지수가 많이 올라와서 우리나라 경제 대비해서 GDP 대비해서 4200은 약간 과평가된, 과열된 어떤 그런 모습입니다. 적정 코스피 주가 지수가 약 3500 정도, 3500, 3700 이 사이기 때문에 많이 조금 고평가되기 때문에 지수가 같이 오를 수는 없다. 즉 반도체, 조선, 그리고 방금 이야기했던 그 이제 방산이나 2차 전지나 이런 전 종목이 동시에 이와 같이 상승하게 되면 이 지수가 더 올라가기 때문에 지금도 과열된 상태인데 더 오르기에는 제한되기 때문에 섹터별로 순환하는 순환매 장세가 계속되면서 지지부진한 어떤 그런 모습을 보이고, 이 주가 조정과 이와 같이 횡보를 하면서 시간 조정이 계속되는 그런 장세가 계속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세진중공업을 들고 계신 분들은 인내심을 가지고 2차 매수 단가가 15,000원인데 2차 매수 단가 올 때까지 홀딩하는 게 좋겠다는 의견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